욥의 인생은 깨끗한 강변 위로 비추는 노을빛보다 아름다웠습니다. 얼마나 멋진 인생을 살았는지 망하게 된 자도 욥을 향해 복을 빌어줄 정도였습니다. 여러분, 망하게 된 자라면 온 세상을 저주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런데 욥을 향해서는 망하게 된 자도 복을 빌어줄 정도입니다. 내 인생은 이렇게 처참히 망했어도 저 사람 욥만은 복받게 해달라고 기도할 정도로 복된 삶을 산 것입니다. 그리고 외롭고 눈물 나도록 고달픈 과부들, 항상 한숨만 입에 달고 살던 이들이 욥을 만나고 나면 기뻐 노래하게 됩니다. 욥이 베푼 선행으로 인해 한시름이 놓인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욥은 빈궁한 자와 고아들의 아버지였고 맹인들의 눈이 돼주고 저는 자들의 발이 돼주었습니다. 또한 얼굴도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도 그가 억울하다 여기면 적극적으로 변호해 주었습니다. 게다가 불의한 자의 턱뼈를 부수기까지 한 정의맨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지역의 유지와 지도자들, 연세 많은 노인들까지 욥이 지나가면 자리에서 일어나 경의를 표할 정도였습니다. 칭찬받으려고, 사람들에게 높임받으려고, 으스대려고 그렇게 산 것이 아닙니다. 그 선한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진심으로 우러나와 그리 산 것입니다. 여러분, 욥은 하나님께 받은 축복 겸손히 잘 관리하고 모든 형통들을 내 힘과 지혜 탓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었다고 믿으며 받은 사랑 온 누리에 나누던 멋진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이런 욥과 같은 의인들이 도처에 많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는 그 자체부터 마음이 든든해지고 온 마을도 그런 사람들로 인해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욥 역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복된 삶은 죽는 그 순간까지 이어질 것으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18절에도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고 믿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잠언 27장 1절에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하신 것처럼 욥에게 상상 못할 일들이 터집니다. 열 자녀가 죽게 되고 강도가 쳐들어오며 큰 질병마저 걸립니다. 그러자 그렇게 존경하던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해온 모든 선행들을 은근히 폄훼하는 사람들도 많아집니다. 지금의 이 고난, 욥의 잘못이 아닌데 사람들은 분명 욥이 저주받을 나쁜 짓을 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때로 정말 욥이 한순간에 큰 실수를 저질렀다고 할지라도 그에게 사랑받던 사람들은 결코 그리해서는 안 됩니다. 남들이 돌을 던진다고 함께 돌을 던지고 남들이 손가락질하기에 함께 손가락질하는 행동은 정말 최악입니다. 사랑받은 자라면 충성은 못할지언정 작은 의리라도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부끄러워 욥 앞에서는 말은 못해도 뒤에서는 조용히 응원하며 그의 재기를 위해 복빌어주는 이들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히브리서 6장 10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 곧 너희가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욥의 선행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그렇듯 여러분이 욥처럼 베푼 선행과 섬김, 하나님께 올리던 기도들 역시 하나님께서는 절대 잊지 아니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혹시라도 세상 사람들이 날 미워하는 것 같고 하나님께서도 날 떠난 것처럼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헷갈리지 마십시오. 사단의 참소에 당하지 마십시오. 그런 생각 들 때 하나님께서는 날 잊지 않으신다는 그 말씀의 검을 들어 그 악한 생각들을 베어내십시오. 믿음의 방패 들어 막아내십시오. 최후 승리는 이미 당신의 것이니 주님으로 인해 키가 부르며 환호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욥처럼 아름답고 복된 인생 살게 하소서. 예기치 못한 고난에 무너지지 않게 하소서. 말씀의 검과 믿음의 방패 들어 승리하게 하소서. 사람들은 모두 나를 잊을지라도 결코 나를 잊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